안녕하세요. 오늘은 요거 소니 언박싱이랑 같이 브이로그 촬영까지 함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ZENZ 4기 ambassador로 선정돼서 이 제품을 받았는데요. 소니의 새로운 브이로그 카메라를 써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겨가지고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짠! 이런 스트랩. 너무 예뻐, 색깔이. 요거 배터리. 여분 배터리를 하나 주시더라고요. 요것도 꽤나 가격 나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배터리 하나 있고요. 짠! 요거 소니 제품. 요거 제가 한번 뜯어보긴 했거든요. 이렇게 보증서도 들어있고 참고 설명서, 액세서리 막 이런 종이들 들어있고요. 제가 살짝 뜯어보긴 했어요. 한번 만져보느라. 근데 여기에 배터리가 들어있었고요, 제 기억에. 그리고 이게 뭘까요? 엄마가 이거 너무 예쁘다고 엄청 좋아하는 이 손모지가 있네요. 배터리 하나도 들어있었고 SD카드도 여기서 주셨어요. 주신 SD카드는 요거입니다. 소니 64기가. 짠! ZENZ 해가지고 저의 이 name tag 명함을 만들어주셨어요. 디지털 명함. 그리고 요거 SD카드 여기서 뜯어서 했습니다. 요 스타벅스 카드를 주셨더라고요. 대박. 대망의 슈팅그립. 너무 예쁘잖아. 컬러에 맞게 화이트입니다. 이렇게 오픈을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처음 사면은 이런 거를 빼야 돼요. 짠! 빼주고. 제가 브이로그, 여행 브이로그 많이 찍잖아요. 근데 찍을 때마다 화각이 너무 아쉬운 거예요. 아이폰으로 이렇게 들고 찍기가. 그러기도 하고 피부도 진짜 너무 안 좋아 보이는 거예요. 너무 사실적이어서 그런지. 그래서 소니의 이 소프트 스킨이 너무 갖고 싶었습니다. 오늘은 이 옷 게시해줄 거예요. 미국에서 사온 건데 보이즈 제품이거든요. 14에서 16이라서 딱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요런 폴로가 old money look으로 대세잖아요. 짠! 요렇게 입었고요. 이제 준비 다 하고 일하러 갑니다.
큰 걸 못 갖고 가고 조금 것만 갖고 가는 거니까.
지금 mid거든요? High로 올려보겠습니다. 소프트 스킨 효과 high예요, high 지금. 이쪽 거울, 여기를 봤을 때, 여기를 봤을 때 살짝 느낌이 다르죠? 완전히 꺼볼게요. High에서 갑자기 끄면은 좀 당황스럽거든요. 이런 느낌. 피부 표현. 완전히 껐을 때, 그리고 다시 mid. Mid입니다. Mid. 다음에 low. Low. 저는 low나 mid로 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지금 피부 표현 mid로 놓고 찍고 있습니다. 그냥 또 막 걷고 있어요. 그래서 흔들림이 어느 정도 될지 테스트해보겠습니다. 제품 리뷰용으로 지금 설정을 해놨거든요. 이거 한번 심어보도록 합시다. 되게 신기해요. 보니까 이 QR로 이제 제품 재배하는 법 확인하고 뭐 이게 무슨 그런 거라던데. 오, 옮겨줍니다. 과연 초점이 얼마나 맞았을지 궁금하네요. 여기 구멍에다가 이렇게 두래요. 살짝 보이게. 안녕하세요. 지금 mid 모드로 촬영 중이에요. 제품 리뷰 모드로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이왕이면 많이 테스트해보면 좋잖아요. 어제 온 택배 3개를 뜯어보도록 할게요. Red 컬러. 저 원래 gray 컬러 있는데 똑같으면 헷갈릴 것 같아서 이번엔 red 컬러로 샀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 근데 컬러 진짜 예쁘게 잘 뽑았는데요. 삼성이 원래 컬러는 예쁘게 잘 뽑는 것 같긴 해요. 뭐 이런 종이 같은 거 있고요. 요거 이게 C2C도 주고 잡히나 초점이? 그리고 C2 USB 선도 주거든요. 이게 되게 좋아요. 짐빔 이렇게 들어있네요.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짠, 이렇게. 와우, 대박. 완전 엄청난 꼴. 카메라 테스트.
아니, 위에 달린 건 뭐야?
이거 마이크. 그래서 이거 치면은 소리 이상하게 녹음돼. 카메라 테스트.
방콕 언제 가?
9월 초.
근데
소리가 마사지 받고 싶다 그래가지고 산 거로.
496번 고객님, 주문하신 제품이 나왔습니다.
짠.